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운플러스 모든 영상은 자막 설정을 하시면 영어, 일어, 중국어 3개 국어가 추가로 번역됩니다.
그리고 말문이 막히면은 한 번씩 말도 나와야 돼.
오, 예.
만약에 이 사람이 공무원을 안 하면 쪽박 차야 되는 운이야.
아.
너 네 생각을 해봐. 내보다 똑똑한 놈을 데리고 가겠나? 그리고 이 사람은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을 일이 있어. 이 사람도 뭣이 씨 있나 와 그러노.
국내에서 가장 작은 사찰 80년 만에 최초로 민간인에게 개방합니다. 쌀 위에 증명사진을 올리고 7일 기도를 하면 죽기 전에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시게 됩니다. 경남 창원 재벌가입니다.
혼란의 시대에 애국심을 깊이 새기며 살신 성인의 마음으로 대한민국 국민들과 우리 운플러스 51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숨 걸고 카메라 앞에 계시는 우리 창원 재벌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창원 재벌가 대한민국. <laughs> 태극기 아무리 흔들어도 필요 없어.
짝짝짝짝짝. <laughs> 왜요?
우리 운플러스는 운이 있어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구독을 많이 해줘야 되고 요즘 그거 뜨는 거 받는겨.
예. 어떤 거요?
<laughs> 내보다 좀 정부가 늦구만.
뭔데요?
운플러스 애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고 요즘 뜨는 노래가 있잖아.
<laughs> 그게 뭐예요? 예. 그래요? 피디님들 아세요?
모르지?
<laughs> 아, 그래요?
애용해 주시고 영탁이에 주시고 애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예약해 주시고 <laughs>
뭐 트로트는 아, 해주시고 영탁 가수님의 주시고 예, 본의 아니게 우리 선생님께서 정동원 씨를 사랑하지만 영탁 가수의 신곡을 말씀해 주셨네요.
그렇지. 노래 곡절에 따라서. <laughs> 너무 좋아.
네, 그리고 정동원 씨가 최고죠?
최고지. 나는 동원이 없으면 못 살아.
예. 네, 동원이가 최고.
<laughs> 네.
<laughs> 자, 선생님 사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남성분이시고요.
네.
전시예요. 자, 70년생입니다. 자, 생일이 8월 21일이에요.
이 사람은 뭐 선생이요? 언변을 갖고 살아야 되고 말로 풀어먹고 살아야 돼.
에? <laughs> 첫 공수가, 예.
부동산을 하든지 선생을 하든지 학원 강사를 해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유달에 태어나서 내가 조근조근하게 육각원칙으로 말을 하지만은 이 말이 끊기지도 않는 사람이야.
뭐야? <laughs> 예.
그 정도로 언변술이 좋은 사람이야.
선생님이랑 비슷하네요. 말 끊기지 않잖아요.
내하고 틀려. 나도 안 끊겨. 근데 이분이 상당히 머리가 아픈 일이 생겼다. 근데 왜 이런 거 있잖아. 집에서는 마누라한테 깨갱하고 말 못하는 게 밖에 나가서는 온 가오 다시는 다 잡아야 된다.
이야, 그런 사람들 있죠?
가오는 다 잡아야 돼. 근데 이분은 직업 선택을 잘했어.
오, 예.
만약에 이 사람이 공무원을 안 하면 쪽박 차야 되는 운이야.
아,
그런데 자기가 선생을 하면은 그래도 승승장구로 잘 올라가는 이름이 나는 거야.
예. 선생님, 근데 말 잘하면 어디 가서는 먹고 살 수 있잖아요.
아무리 말빨도 신빨이라지만은 그건 아니지.
예. 아,
경술 같으면은 여기 사주는 의리도 있는 사람이라. 의리도 있고 내가 비유가 틀리고 이러면은 말 막말 팍팍팍 해야 되고 그런 사주야.
음, 아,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배운 만큼 지식만큼 바른 말인데 머리가 뚜껑이 열린 것처럼 생각 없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오는 사람이야. 그리고 말문이 막히면은 한 번씩 말도 나와야 돼.
음,
그런 사주를 갖고 있거든.
예.
그래서 이분이 직업 선택을 선생 아니면 부동산을 해야 돼.
음,
사람 상대를 상대해야 돼.
오, 예, 예.
그래서 밀당도 잘하고 남한테 지려고 하진 않아. 그런데 경술생 같으면 40세, 30세 이때는 조금 힘이 들어야 돼.
예. 아,
40이 넘어가야 운세가 올라오는 형국인데, 근데 이분도 자기가 처신을 잘해야 되고 내가 갈 자리 안 갈 자리를 가리고 꾸준히 한 길로 가야 되는데, 만약에 그 선로를 이탈을 하잖아.
아,
이탈을 하면 내 생각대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야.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팔자가 사람 상대 말로 풀어먹고 살아야지, 뭐 나라 녹을 먹고 정치를 하고 또 나라에 뭐를 한다 이러면 이 사람은 조금 망신수 아닌 망신수가 따르고 누가 자기를 인정도 안 해. 너 네 생각을 해봐.
아,
내보다 똑똑한 놈을 데리고 가겠나?
그렇죠.
그래서 사주팔자 길흉화목 생로병사 있다는 말이 이 말이야.
어? 예. 다. 음,
이 고집이 있거든요. 상당히 고집이 있어요. 그리고 어디 가서 내가 나서면은 내가 내 승질대로 다 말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그리 안 하면 내가 속이 터지는 거야. 내가 더 잘 알고 내가 이 길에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미쳐서 살았고 정신이 없이 살았고 최선을 다해서 이때까지 살아서 여기까지 왔다.
음,
그랬는데 이게 턴이 바뀌면은 이 사람 운세가 꺾이는 운세라. 가정도 그렇고 주위 사람들한테도 그렇고 많은 사람이 처음에는 좋다고 으쌰으쌰 하다가도 다듬이 등 돌리는 형국이야.
음. 돈이 많이 생기면 딴 생각을 한다는 말도 있어요.
그렇지. 나는 지금 이렇게 됐어도 나중에 이렇게 더 어떻게 어떻게 해서 더 올라가고 더 잘 됐겠다.
예.
내 힘든 고비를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지금 힘들어도 내가 이거를 이기고 나면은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다. 그때는 내가 말할 수 있다. 이런 거.
아, 참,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말씀 제대로 해주셨는데, 자기가 어떤 분야에서 성공을 하게 되면은 다른 분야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이 생기는 것 같은데, 그러기 전에 먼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그렇지. 물어봐야지.
내가 이 분야 가면 잘할 수 있을까? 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근데 오기가 발동했어.
아,
나는 한 달하고 오기가 발동해 있어.
아,
그리고 옆에 사람을 막 이렇게 치키 올리고 이래. 오겨 발등인데 이 사람 관절 구설이나 밖에 나가서 구설수 되게 걸려 있어. 그래서 올해 70년생 같으면 운이 좋은 운인데도 자기가 그렇게 만든다 그래.
예.
자기 아집과 고집 때문에.
아,
그리고 이 사람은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을 일이 있어. 조심하고 가는 게 좋다.
네.
근데 이분은 말을 엄청 잘한다. 다다다다다다 나온다.
예, 지금 총알타처럼 나오고 계시고 있고요. 자기의 그 아집, 고집, 좀 그런 것 때문에 그냥 원 길, 그냥 한 길만 팠으면 되는데 참 많이 안타까운 사주 같아요.
그러면 내가 힘들고 이빨을 안고 그 힘든 고비를 올라왔으면 그걸 만족을 했어야 돼. 근데 지금은 돈을 바라고 그런 게 아니고 내 자존심을 건드렸다 이거야.
아, 자존심에 참 남자의 그 자존심.
원래 자존심 강하거든. 밖에 나가서는 내가 폼상폼상 해야 돼.
예. 결론 선생님 자기의 욕심이죠.
자기 욕심이지.
자존심, 아집 그런 것 때문에.
그렇지.
아, 예.
내 자존심 때문에. 응.
자, 이분 이제 선생님 아주 정확하게 맞추셨어요. 정말로. 지금 한국사 강사 출신이죠.
누구요, 누구요?
전한길 씨라고.
한국사 같으면 전한길 씨 학원 강사.
예, 그 강사 최고의 강사를 잘하시다가 갑자기 윤석열 씨를 찬양하시고 뭐 최근에 전당대회 가서 배신자 이렇게 나와서 지금 전당대회 또 금지도 당하셨고 아주 대단하신 분이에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 그리 할 때는 뭐 이 사람도 뭣이 씨 있나 와 그러노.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의아해요. 원래 진짜로 학원 강사로서 탑을 찍었던 분인데 어느 날 갑자기 정치에 뛰어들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무당도 일타가 되려면 힘들고 <laughs> 학원 강사도 모든 전문이 일타 강사가 되고 일타 일류가 되려면 쉽지가 않아.
<laughs> 그렇죠. 맞아요. 일타. 예. 쉽지 않죠. 네.
모든 혼신을 다 바쳐야 돼.
그니까요.
그래갖고 이만 보면 올라왔는데 왜 잘하는 거나 하지 왜 쓸데없이.
그니까 선생님 말씀처럼 그냥 한국사 강사로 꾸준히 갔으면 진짜 레전드로 평가받았을 텐데.
맞아, 이 사람 공무원 가면 편안하게 가.
예. 선생님, 그래서 뭐랬는지 아세요? 이분의 와이프분이 지금 막 이혼까지 생각하는데 이런 기사도 나올 정도예요.
응, 응.
그러니까 윤석열 씨하고 제일 친한 것 같아요.
왜 친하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선생님, 전한길 씨가 앞으로 어떤 행보가 될지 좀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선생님.
응. 아니야, 나는 막 나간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뭐 자기만 대한민국이야.
그래요?
우리도 다 대한민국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대한민국입니다.
다 잘 되길 바라는데 뭐 하려고 총대 메고 대한민국 하냐고.
예.
남이 누가 알아준다고.
예. 일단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